혹시 사면 이후에 어떻게 안부 인사라도 전달을 좀 하셨나요?
모종의 경로로 계속 정보는 듣고 있습니다.
우리 이 대표는 정치 입문할 때 박근혜 키즈라 그랬잖아요.
네.
친분이 유지되거나 그런 건 아닌가요?
박근혜 대통령 2012년에 선거 돕고 나가지고 2013년부터 제가 박 대통령이랑 뭐 독대하거나 이럴 게 없었죠, 전혀. 가끔 행사 때 오며 가며 뵌 정도.
병원에 계시잖아요.
네.
안부 인사, 그러니까 전달은 하신 건가요?
전원을 부탁을 하려다가 일부러 안 했어요. 박 대통령이 지금 사람이 닿는 분들이 굉장히 그 경로의 가운데에서 전화해서 전달시키는 경우도 있고 언젠간 다시 뵐 거라 생각하고 오해 안 사는 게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네. 지난번에 뭐 편지 모아갖고 낸 책 보면 여전히 억울하다 이런 입장이신 것 같아요.
네. 그렇겠죠. 저는 거꾸로 박 대통령이 그때 국정농단 수사받고 탄핵되실 때 그게 트라우마거든요, 저한테는. 저한테 솔직하게 최순실 알았냐고 물으면 몰랐어요, 저는. 뭔가 지금 와서 역으로 추산해보면은 그때 좀 이상한 지점이 있었다, 이거 정도는 많이 느낌이 드는데, 그때도 뭐 윤핵관 비슷한 건 줄 알았죠.
전혀 몰랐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모르는 어떤 정치인들이 둘러싸고 박 대통령에 대해서 이렇게 한다 정도의 느낌이었지. 그리고 때론 언론에 나오니까 정윤회 씨 정도에 대한 의심 정도는.
그때 정윤회 씨는 듣고 있었고요.
예. 오히려 그분은 굉장히 오픈된 내용이었으니까요. 근데 거꾸로 최순실이라는 이름은 그냥 정윤회 씨의 부인 정도로 알고 있었겠지.
네. 경선 전에 대구 가가지고 탄핵은 정당했다 이런 발언 직접 하셨잖아요.
예. 네.
탄핵의 강을 넘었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후보 입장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네. <laughs> 후보는 뭐 여러 사람한테 조언을 듣는 것 같습니다. 정치가 처음이다 보니까 그 조언에 따라서 이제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은데, 후보가 좀 더 자신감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는.
수사를 직접 하신 분이잖아요.
박 대통령은 윤석열 검사가 취조했다기보다는 법원이 취조한 겁니다.
후보께서 이렇게 이제 출마 선언하고 나서 수사 기소한 거에 대해서 송구한 마음을 갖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뭐 후보가 그런 마음을 갖고 있다는데 제가 뭐라고 하겠습니까만은 <laughs> 저는 안 했으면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아니 최근에도 근데 사면 되고 나서도 후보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정치적으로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다. 정치적으로 정서적으로.
저는 오히려 정치적으로 야속합니다. 박근혜 대통령한테. 적으로는 언제든지 그분이 정치 영입한 것에 대해 가지고 감사하고, 제가 그때 전당대회 연설 때도 이야기하기를 제가 꼭 당대표가 되면 잘 해가지고 그분이 인재 영입하는 잘했다는 말 듣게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오히려 정치적으로는 그분이 대처도 미흡했고 탄핵 사태에 이르게 된 거 보면 굉장히 야속합니다.
예. 네. 윤 후보는 박 대통령 건강이 회복이 되면 한번 찾아뵙겠다 이런 얘기도 했던 것 같은데 대통령님이 이렇게 손을 잡아줄 것 같아요?
명확한 메시지를 가지고 가지 않는 이상 문화 인사드리고 하는 거거든요. 그거는 좀 모양새가.
그 표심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대구 표심에 어떻습니까?
글쎄요. 대구 표심이라는 거는 저도 이해를 가끔 못할 때가 있어요. 그 대구 표심이라는 것이 뭐 전부 다는 아니겠지만 상당수가 윤석열 후보를 대선 후보로 밀어올렸고, 저는 탄핵은 정당했다 연설하고 당대표 된 거 아니겠어요? 그때 대구에서 오히려 굉장히 저를 미는 분위기가 셌었어요. 오히려
아, 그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예.
대구에 이제 기반을 뒀던 정치인인 주호영 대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 뭐 803만 5번 올랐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약간 기싸움이 있기도 했지만은,
예. 총선 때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렇게 유영하 변호사 통해 가지고 메시지를 내긴 했잖아요.
네,
근데 그때 영향이 있었다고 보세요?
그 편지를 보고 박 대통령이 저랬을 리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예,
중간에 메신저에 문제가 있지 않느냐 이런 관측도 있었죠.
예. 제가 아는 박 대통령은 이기는 선거 또는 본인이 영향을 줘서 결과를 바꿀 수 있는 선거에서만 움직임을 보이시는 분인데, 그때는 외부 상황이 좀 파악이 안 돼가지고 그렇게 하신 건지 아니면 잘못된 전언이나 이런 걸 듣고 그렇게 하신 건지 모르겠지만 타이밍이 좀 이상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렇게 메시지를 뭔가를 낼 것 같습니까?
저는 내시더라도 어쨌든 당원들과 국민들에게는 죄송한 마음을 먼저 표하는 게 있어야 되지 않겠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사면이 됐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을 말씀하실 텐데 탄핵에 대해서는 그런 말까지는 안 나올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네. 박근혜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상당히 감사하다 이런 메시지, 그리고 유영하 변호사가 전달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것도 과연 박 대통령이 진짜 그렇게 생각했을까 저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박 대통령의 워딩이었을까?
예, 박 대통령이 왜냐하면 끝까지 본인이 이제 무죄를 다투지 않았습니까?
실제. 예, 예.
예, 그런 상황 속에서 표현을 가볍게 하실 분이 아닌데 무슨 연유였는지 저는 그것도 내막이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그래도 병원에 계시고 그러니까 소식들을 들으실 텐데.
근데 이제 그 박 대통령의 전언이라는 것이 여러 시점에서도 항상 나올 수 있는 것이거든요.
예.
지난번에도 총선을 앞두고 한번 나왔고, 이번에도 보면은 대선을 앞두고 그런 메시지가 한 번씩 나오는 걸 보면서 무슨 계기가 작동하는 건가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네. 일단은 우리 이 대표 생각은 뭔가 메시지 안 내고 그냥 조용히 지키고 있을 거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박 대통령이 수용생활 하시는 동안에는 틀어주는 KBS나 이런 게 소통 경로가 다였을 거잖아요.
예.
지금 듣기로는 뭐 전자기기도 활용하시면서 여러 경로로 정보들을 이제 접하고 계신다 하는데, 지난 몇 년간의 일들이 catch up 되면은 제 생각에는 정치적으로 어떤 상황인지 파악하실 거다 이렇게.
예.